안녕, 박여사예요. 오늘은 직장 브이로그를 찍을 거예요. 일단 저희 집은 역세권이 아니므로 마을버스를 타고 지하철역까지 갈 건데요. 버스 타러 가는 길이 참 이쁘죠? 겨우 버스 뒷자리에 앉았습니다. 마을버스로 판교역까지 십오 분 정도 걸리고요. 판교역에서 교대역까지 한 이십 분? 그리고 걷는 시간까지 다 하면 집에서 회사까지는 오십 분에서 한 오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교대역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보이는 고층 건물이 중앙지법이고요. 저의 사무실은 일 층에 회전문이 있는 건물이랍니다. 일단 체온 측정하고 올라갈게요. 혹시 눈치채셨나요? 제가 근무하는 곳은 법무법인이고요. 저는 이혼 가사 쪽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여기선 박여사가 아니고 박실장이에요. 음, 집에서 싸온 과일과 커피 한 잔으로 아침 업무를 시작합니다. 먼저 캘린더에서 오늘 할 업무를 체크를 하고요.
근데 걔네들은 또 팩스를 보냈는데.
톡창을 열어서 의뢰인분들의 질문사항이 있으면 답변을 달아드린 후 전자소송을 열어서 송달된 문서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오늘 송달된 문서 중에 재판기일 통지문이 있어서 업무톡에다가 올리고 의뢰인분에게도 톡으로 전달합니다. 저희는 대부분 의뢰인과 톡으로 소통하고 있는데요. 오늘따라 의뢰인분들의 질문이 좀 많아서 의뢰인분들과 소통하다 보니 오전 시간이 훌쩍 가버렸습니다.
점심 먹으러 고고싱.
즐거운 점심시간인데 매일 뭘 먹을지가 고민이에요.
뭐 먹지? 뭐 먹지?
오늘은 과장님의 의견 따라 돈가스로 낙찰.
좋아, 좋아.
하지만 나는 생선가스, 과장님은 모짜렐라 치즈를 볶은 머쉬룸 어쩌고 저쩌고였는데 아무튼 맛있더라고요.
내 생선가스 과장님 거. 어, 맛있겠다.
우리 모두 <laughs> 폭풍 흡입.
음.
점심 식사 후엔 영양제를 꼭 챙겨 먹어야 합니다.
비타민 D도 먹.
아, 콜라겐도 먹고.
콜라겐?
콜라겐도 먹고. 먹어줘야 돼. 아휴, 힘들다.
이젠 한 해 한 해가 달라요. 변호사님이 두 시에 회의하자고 하셔서 급하게 사건 계류표를 뽑아 회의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회의가 길어졌는데요. 나오자마자 전화가 오네요. 상대방 사무실에서 기일 변경 동의를 요청하는 전화입니다. 두세 개의 재판이 같은 날에 잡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요. 이럴 경우엔 상대방 측과 서로 가능한 날짜로 조정해서 재판부에 기일 변경을 요청하고 다시 재판 기일을 잡게 됩니다. 대부분 이런 경우엔 재판 기일이 뒤로 많이 밀려서요. 의뢰인 분들에게 양해를 구해야 한답니다. 제가 지금 관리하고 있는 사건이 한 오십 개 정도 되는데요. 거의 팔십 퍼센트가 이혼 소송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하는 업무 중에 하나가 이혼 소송 중 상대방의 재산을 탈탈 터는 일입니다. 이혼 소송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재산 분할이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의 재산을 찾기 위해서 부동산, 시중은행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보험, 주식, 증권, 연금, 자동차, 아, 그리고 제이금융권까지 아주 탈탈 텁니다. 그래서 우리 의뢰인이 모르고 있던 상대방의 재산을 찾기라도 하면 아주 묘한 희열을 느끼기도 한답니다. 제 건 아니지만. 음, 근데 오늘 회신 온 거에는 뭐가 아무것도 없네요. 어디다 숨겼지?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보니 퇴근 시간이 좀 늦어졌네요. 일곱 시인데 이제 완전 깜깜해졌어요. 이제 출근했던 길 그대로 집으로 돌아갑니다. 판교역 모습이 아침과는 많이 달라서 좀 보여드릴게요. 판교엔 아이티 관련 회사들이 많아서 그런지 건물들이 완전 멋집니다. 버스 타려면 육교를 건너가야 하는데요. 건물의 색이 변해요. 이쁘죠? 육교 지나갈 때마다 아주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오늘 하루도 무사히 마쳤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